여러분 오늘 자료예요. 와, 역시 문정. 와, 아 부끄럽게. 짠.
나 완전 동네방네 자랑한대.
나 이제부터 방향 가볼게. 여러분 다시 돌아오세요. 역시 티가 이제 해야 될 것 같아. 이러다가 우리 열 참우정. 안녕. 다음에 만나요. 이십육 일.
시험 끝나고 만나요.
종강을 달라.
안녕. 잘 가.
음식이 포인트야. 안녕.
안녕.
슝. 어떤 거 살 거요?
소스 잘 넣고 맛있는 거.
이슬 톡톡 없어? 저기 있다. 안녕.
안녕.
진짜. 근데 수도 없이 나 많이 흔든 것 같아. 내 거엔 전부 약간 안녕 시리즈.
나도 안녕.
안녕.
안 열어주네. 이삼삼오였나?
응.
뭐야?
우리 놀래킬 건가 봐.
아, 살겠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문정이 생일 축하합니다. 가상의 초. <laughs> 마스크 쓰고. 자, 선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동영상이야, 사진이야?
둘 다. 아, 괜찮은데.
동해 동해 안 나오게 찍을게.
난 나오겠지.
생일 사진을 찍는 문명이.
그 뭐냐, 지팔
우리 그 너 사진 보고 기종 뭐지 찾고 있어.
맞아, 우리 네 기종을 도저히 못 찾아가지고.
아, 스포했다. 결국 찾았어요?
아니, 내가 물어봤잖아.
아니요. <laughs> 그래서 뭐
우리 동생 엘지 살 건데 네 기종이 어.
그 거짓말이었어?
그게 그거야.
우리 동생 아이폰 쓴.
아, 냄새 괜찮은데?
미션이 아니라 노는 줄 알겠다.
놀면서 하는 거지.
언니 처음 먹어봐?
아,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.
우리 믿고 네 개 샀디?
이거, 아, 몰라, 나 안 먹었어.
왜냐면 이거 네 개 사야지 만 원이거든.
아, 너무 맛있네 이거.
괜찮아.
개인적.
아, 우리 두 개.
하나, 둘, 셋.
우리 왜 이래?
왜 이렇게 스무스하지?
내일 먹잖아.
지금 몇 시지?
지금은 두 시.
지금은 두 시입니다. 두 시.
조심.
힘들어요.
아니야, 우리 어차피.
너무 잠이 와요. 벌써 해가 떴어요. 안녕.
안녕.
지금 인터뷰 후기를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직 한숨도 안 잤는데 일곱 시가 넘었어요. 지금은 팀 영상을 찍고 있어요.
어, 그쪽으로, 어, 그래.
지금은 아홉 시인데 너무 배가 고파서 먹던 엽떡을 돌리고 있습니다.
바꿨네요.
오늘 리얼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
이거 클로바 여기 와 지나가는 거.
음.
어, 더 자연스럽다.
여러분 박수 치세요. 짝짝짝짝짝짝. 바꿀 게 없습니다.
귀엽다.
음, 귀엽다. 너무 빠르면 말해줘.
응.
어, 근데 왜 색깔 다른 것 같지?
음. 어, 이거 괜찮다.
너무 잘했다.
어, 이거 뭐야?
쟤, 쟤, 쟤는 뭐야?
아. 언니 잘 가.
그리운 거는 대학생 같다. 아침에 수업 가면 늦어가지고.
맞아, 언니 수업 가는 느낌이야.
다들 가세요. 나 종량제 봉투 사야겠다.
안녕.
합숙 끝.
안녕.
얼굴, 얼굴 아주 dangerous해.
<laughs> 마스크가 있잖아요.
다들 안녕.
어.
다 다음 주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 어, 안 돼?
아, 아, 한 번, 한 번.
오빠 뭐죠?
하나, 둘, 셋. 어,
아, 안 돼. 오빠 우리 바꿔서 한번 쳐보자.
아, 한번 진짜 한번 쳐봐.
이, 이랬는데 문정이 잘
아, 근데 진짜. 나는 옆에 이렇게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세게 빡 때리면 돼. 어, 공기가 막 올라오겠지.
어, 안 돼.
어, 됐어.
안 돼.
좀만 더 모아서.